아, 물을 좋아하는 건 버드나무.
아스피린 만들었잖아.
네.
그건 알지요?
아.
네, 그건 알아요.
버드나무로 아스피린 만들었어?
난 몰랐어. 바이엘, <laughs> 바이엘 제품 약국에서 아스피린 만들었잖아.
<laughs> 아, 느티나무 그, 어, 로고가 있다.
느티나무 로고, 로고 있어요.
어, 있어. 느티나무.
옛날에 히포크라테스가 우리 신부한테 김송원이가 버드나무 가지고 씹으라고 그랬어.
아, 아,
김송원이가 서 있고, 응.
정렬돼 있어.
문자가 무슨 문자라고? 문자,
응.
깃, 깃대, 깃발,
어, 그러니까
아, 깃, 깃대우.
깃대.
돼지처럼 이렇게 여기 하나씩
아, 깃털 할 때.
아,
떨어진다.
아니요.
쟤네 집은 집이 어디야?
몰라. 여름에는 안 보이더라고.
아니,
니네들 집이 어디야?
데려다, 데려가고 데려오는 것 같아.
그런가? 어, 어느 아파트에서 그걸 키우냐?
지보리? 지보리가 튀어나왔나?
어.
어머, 여기 있다가 내가 말하니까 다 저리 도망가네.
어, 어머, 저기 송사리 때가 맑으니까 보이네.
세상에 많다.
어,
좀 찍어라. 찍어서 이 부장님한테 보여드려.
어, 때가 있네.
응.
와, 이거
거기 때가 그냥
저, 이게 보이나? 이게? 저, 저,
너무 햇볕이 쫄리니까 맑아가지고 다 보인다고.
써요.
네.
아, 이,
저새가 되게 시끄러워. 우는 것도 시끄럽고.
깃, 깃밥들이요?
어, 날아가.
제일 흔해요. 직박구리.
아, 집 밖구리 갔어?
날아가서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 그 공원에 많어. 갔어.
그
산수유요? 산수유.
어, 산수유야.
산수유.
산수유.
산수유가 제일 먼저 펴.
피는 거 보고 산수유인 줄 알았지, 나무바가.
산수유가 제일 먼저 꽃을 핀대요.
아니 산수유도 저렇게 노란색이야?
그럼요.
산수유가 노란색이지.
어.
산수유.
빨간 열매 맺은 산수유.
그래서 나는 맨날 산수유 그러면 빨간 애기들 먹었거든?
근데 이게 물이 여기 어디서 와요, 지금?
그래서 나는
그러니까
물이 어떻게 이렇게 세게 흐르는
이
열매가, 열매가.
거야?
그러니까
원천이?
난 몰라.
저기 대장동에 정수장이 있어.
네.
우리 옆에서 흘러내리는 거 그거를 걸러서 이렇게 보내는데, 예, 그래서 대한민국이 하나뿐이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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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아리수는 아닐까?
아리스, 아리스.
여기 오니까 딱 열한 시인데 우리 돌아가자 가고 싶은데 지금 조금만 더 갔다가 갈 거예요.
조금만 가면 돼요.
절로 조금만 더 갈 거예요.
어, 어, 어.
어, 얘 벌써 이렇게 폈다.
어머, 목련, 목련이요.
목련.
네.
아, 몽오리가 폈네?
어, 목련, 몽오리가 굽히게 생겼네요.
몽오리가 있어.
쳤어요.
음.
어머,
봐봐.
음.
목련.
아, 목련인데 목련이 이게 꽃이 피면요 전부 북쪽으로 향해.
깜깜해졌네.
우리 따뜻한 남쪽으로 향해야 되는데 이거는 북쪽으로 이렇게 향해.
아, 아,
그래서 이름이 북향화라고 하는데 왜 그럴까?
아.
글쎄요.
왜 그런가 생각을.
통일하고 싶어서 그런가 보지. 남북 통일이 염원인가 봐 얘가.
아니, 저쪽 북쪽 나라, 저 중국이나 그쪽 꽃이에요?
잎이 없어가지고.
아니, 이 목련이 우리가 흔히 보는 거는 중국배예요. 근데 목련이 종류가 되게 많아.
어,
꽃이 먼저 피고 나중에 잎이 피고.
이렇게 큰 거 있어. 이렇게 큰 건 일본 목련이고 이거는 중국 목련, 백목련인데 우리나라는 그냥 목련이야.
어,
근데 향이 되게 좋아.
어,
이런 거는 향이 없거든.
어.
길 지나가다가 무슨 향이 있어서 싹 돌아보니까 목련이더라고. 중앙공원에 하나 있어. 그래 우리 목련은 향이 좋은데 꽃을 보기 싫어요.
아. 그 자목련은 그러면 어디 거예요?
다 중국 백목련에 시켜서 생긴 건데, 그래서 왜 그런가 생각을 하니까 이렇게 보면은 꽃이 이렇게 달리는데 그 있잖아, 줄기가 따뜻한 햇빛을 받아갖고 이렇게 그쪽으로만 좀
중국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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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늘어난대요. 그러니까 이 북쪽으로 향하는 거죠. 그래서 북향하라 해갖고 선비들이 좋아해요. 임금님을 숭상한다고 북쪽에 있는 그런 거죠. 이게 한 번에 막 자라거든.
아, 저게,
그런 거 안 돼요. 이 저번에 보세요.
아, 이게 나구, 나구라는 거야.
낙우수, 우수,
낙구, 나구송,
나구, 나구, 나구송이네.
나구송, 나.
정말 저 밑에 볼록볼록한 게 그게 공기 뿌리네.
공기뿌리.
아이고, 참 좋은 거야. 산수유 꽃이 피려고
아주 착착하게.
망우리가 다 보입니다. 지금 우린 저까지 갔다가 여기서 턴해서 지금 돌아가는 길이에요.
열한 시 출발하면은
아, 이렇게 평지니까 누구든지 와서 걸을 수도 있겠네요. 제가 걸음을 못 걷는 저도 이렇게 잘 따라 걸었습니다.